아멘. 아멘. 할렐루야. 마태복음 2장 12절부터 18절까지를 봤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는 여러분이 잘 아시는 대로 말구유에서 태어났다고 그랬어요. 마구간에서 태어났다 그 말이죠. 그 당시 성경을 보게 되면은 호적을 하라. 호적을 하라고 다 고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시골을 가끔 가보게 되면 명절 때 가게 되면은요, 시골에 차 댈 데가 없어요. 마당은 한계가 있고 서울 사람들은 다 서울에서 큰아들 내려가죠. 수원에서 작은 아들 내려가죠. 천안에서 셋째 아들, 며느리, 딸 내려가죠. 그러면은 마당에 차 댈 데가 없습니다. 시골에 차가 빼곡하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당시에도 호적을 하러 다 각자 고향으로 돌아갔는데 이 요셉의 고향인 베들레헴으로 갔지만 거기에 너무 사람이 많은데 여관 시설이 모자랐죠. 그래서 여관에 차마 들어가지 못하고 너무 사람이 많으니까 여관을 잡지 못하고 마구간에서 예수님이 탄생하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한쪽에서는 동방박사라는 지금 아마 저 페르시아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 저도 그 중학교 다니고 어렸을 때 그 동방박사의 역할을 했습니다. 연극을. 그래서 알타반 박사라 해가지고 그 박사 역할을 했거든요. 대사는 짧습니다. 대사는 짧은데 <laughs> 그래도 그 역할을 했습니다. 그때는 이제 연극을 보면서 동방박사 참 무대도 잘 그래도 차려놓고 그렇게 했는데 그때가 재밌었죠. 동방박사가 가만히 별을 보니까 그들은 이제 천문학을 하는 그런 박사인데 별을 보니까 이상한 별이 하나 있단 말이죠. 이거는 정말 1세기 혹은 수십 세기에 한 번 나올 만한 별이다. 이걸 생각하고 별을 쫓아서 어디까지 오게 됐냐? 예수님 나신 데까지 오게 됩니다. 근데 그쪽으로 가다 보니까 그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의 이 박사들이 그래도 큰 메시아가 어디서 날 것이냐? 아무래도 왕궁에서 나겠지 하고 왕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왕궁으로 들어가니까 왕궁에는 아무 일이 없어요. 그 내용인 것입니다. 다시 성경 오늘 처음 마태복음 2장 12절로 가보죠. 자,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요 전 내용이 뭐냐면 왕이 갔어요. 가보니까 헤롯 왕한테 가니까 아무 소식이 없어. 당신들이 어디서 와서? 우리는 천문학, 이 별을 보는 사람인데 저 먼 곳에서부터 너무나 큰 별이고 이건 정말 보통 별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찾아서 왔는데 어째 왕궁이 조용하오? 그러니까 우리 여기 왕에서는 아무 일이 없습니다. 그래요? 그 이상하네 하고 보니까 별이 다른 쪽으로 가더라 이 말이죠.
그러니까 헤롯이 왕이 나타나? 이스라엘의 왕이 나타나? 그러면 내가 그냥 둘 수 없지 하면서 그 동방박사에게 뭐라 그러냐면, 그러면은 가서 저 별을 쫓아가서 거기 왕께 경배를 하고 돌아가는 길에 꼭 들려서 어디에서 왕이 난지 나에게 알려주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는데 오늘 12절 보니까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하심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 버립니다. 누가? 그 동방 박사들이. 13절을 봅시다. 저희가 떠난 후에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나타납니다. 요셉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그러냐면 꿈에 나타나서 헤롯이 아기를 찾아서 죽이려고 하니까 일어나서 아기와 그의 모친을 데리고, 즉 네 부인을 데리고 애굽으로 피해라. 이렇게 일어납니다. 그리고 내가 사인을 줄 때까지 애굽에 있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14절을 보죠. 요셉이 일어나서 밤에 아기와 그 아내, 모친이죠. 아기를 데리고 애굽으로 떠나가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자, 15절을 봤을 때 헤롯이 죽기까지 거기 있었으니 이는 주께서 선지자로 말씀하신 바 애굽에서 내 아들을 불렀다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하고 애굽에서 당분간 거하게 되는 것이죠. 16절을 볼까요? 이에 헤롯이 박사들에게 어떻게 해요? 속은 줄로 알고, 아무리 기다려도 박사가 안 와. 나중에 수소문해서 알아보니까 자기 나라로 그냥 갔다라는 것이죠. 헤롯이 열이 바짝 받았습니다. 그래서 심히 노했다고 성경에 써있어요. 심히 노해서 사람을 보내어 베들레헴과 그 모든 지경 안에 있는 사내 아이를 박사들에게 자세히 알아본 그때를 기점으로 해서 2살부터 그 아래로 다 죽이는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laughs> 어른이에요. <laughs> 그래서 피비린내 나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는 그런 장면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때 예수님은 피신을 했지만 나머지 아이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애무하게 다 죽어버렸어요. 그 근처에 있는 아이들은 다 죽어버리게 됩니다. 언젠가 한번 살짝 말씀드린 적이 있었을 거예요. 자, 이런 일을 보았을 때 이게 제3자 입장에서 볼 때는 내 아기는 굉장히 불쌍한 거죠. 아니, 예수님은 애굽으로 피신을 했지만 그 2살 아래 그때 하필 그때 난 아이들은 참 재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성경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누가복음 2장 3절부터 7절까지를 보는데, 자, 아까 서두에 말씀을 드린 대로, 자, 3절 시작. 모든 사람이 호적을 하러 각각 고향으로 갑니다. 4절 요셉도 다윗의 집 족속인 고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유대를 향하여 베들레헴이라 하는 다윗의 동네로 가게 됩니다. 5절 그 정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하러 올라가니 마리아가 이미 잉태되었더라. 자, 날 때가 다 됐다 그거죠? 6절 봅시다. 시작. 거기 있을 그때 해산할 날이 다 됐습니다. 해산할 때가 됐어요. 7절 보니까 맏아들을 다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곳이 없습니다. 사관은 여관을 말합니다. 여관을 아무리 돌아다녀봐도 여관에 그 들어갈 마리아와 요셉이 산모임에도 불구하고 들어갈 자리가 없어서 어디로 갔느냐? 마구간으로 가게 된 거예요. 자, 우리는 여기서 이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그 당시의 상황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 헤롯 왕이 있을 때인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부패하고 부패하고 또 부패했습니다. 사실은 예수님이 올 때는 가장 부패했을 때 왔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렇게 따르던 사람들도 순식간에 배반을 하고 예수님한테 침을 뱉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그랬겠죠. 사실은 좀 의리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베드로가 우리가 배반을 했다고 하지만 베드로가 배반한 것에 대해서는 나쁘지만 그 시대 상황이 그만큼 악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그리고 그 당시는 그 다른 예수님을 따라가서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하고 또 돌아가실 예수님에 대해서 의리를 지킬 만한 그런 분위기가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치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죽어도 끝까지 한 배를 타겠다고 하지만 정치의 소용돌이 속에서 자기 목이 잘려나갈 정도 되면은 언제라도 배신할 수 있는 게 지금 시대입니다. 옛날 정치인들과 같이 감옥을 밥 먹듯이 가고 그런 사람 없습니다. 지금 정치인들은 감옥 안 가려고 그래요. 옛날에는 감옥도 가면서 자기의 그 의지, 자기가 그 추구하는 거 잘했든 못했든 어쨌거나 정치권에서 나는 색깔이 이렇다. 나는 우리 당은 이걸 추구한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생명을 걸고 교도소 들어가서 3년이고 5년이고 있다 또 나오고 그렇게 해서 자기 입지를 굳건히 지켰어요, 옛날 사람들은. 근데 지금은 어떻게 해서든지 교도소 갈 일이 생겼어도 빠질 방법만 있으면 언제든지 말을 바꾸든지 돈 뇌물을 쓰든지 판사를 바꿔서라도 교도소를 안 가려고 하니까 지금은 이 시대가 정치하는 사람들조차도 초지일관, 즉 한 가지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철새와 같은 그런 시대입니다. 그것이 누구에게 있느냐? 우리에게까지도 오는 거예요.
지금 사람들이 의리가 있습니까? 지금 사람들이 이웃을 생각합니까? 그렇게 친해다가도요, 조그만 이해타산의 관계가 생기면 언제 돌변하는지 모르는 게 지금 시대입니다. 의리가 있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죽기로 뭐 손가락 걸고 맹세 그런 거 소용없습니다. 내가 조금만 손해보면은 절대 그런 부분에 대하여서는 언제든지 거부하고 뒤돌아서고 자기와 함께하지 않았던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과 짝짝꿍이 되어가지고 오히려 자기와 함께했던 사람을 공격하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벌어지는 지금 시대입니다. 그 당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당시 솔직히 말해서 바리새인, 사두개인, 서기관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율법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겉으로는 하루에 3번씩 기도하고 일주일에 2번씩 금식하지만 그 속은 무엇과 다 결탁이 되냐? 정치, 사회, 경제 이런 쪽으로 다 줄이 되어 있어가지고 거기와 연결된 그 한계 내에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하고 회칠한 무덤과 같다고 그러면서 겉은 번드르르 하지만 속은 냄새가 나는 썩은 무덤과 같다라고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도, 자 이제 말씀의 결론입니다. 사실은 그 당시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임신을 했어요. 임신을 하고 요셉과 같이 방을 얻으러 갔으면 방이 없어도 그 어떤 사람 하나라도 내가 이 방을 얻었지만 내가 보아하니 임산부 같은데 내가 다른 데를 얻을 테니까 여기서 쉬시오. 이럴 사람이 있어야 됐었던 거예요. 방을 얻으러 얼마나 다녔는지 찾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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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지 못하고 결국은 마구간으로 간 거예요. 그 시대가 얼마만큼 악했냐라는 것을 보는 거예요. 아무리 찾아다녀도 방이 없는 거예요. 아니요. 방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람이 들었으면 어떻습니까? 그 사람이 나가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은 임산부가 들어왔으면은 내가 예약을 했는데 죄송해요. 그러고 말지도 모르죠. 여기서 방을 내줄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이 추운 겨울에 내가 방을 겨우 얻어서 호적하러 왔어. 그래서 방을 얻었어. 내일 해호적하러 가면 되는데 오늘 밤 여기서 자야 돼. 바깥에는 눈이 와. 예를 들면서 바깥에는 영하 15도야. 그러면은 내가 딴 데를 한번 알아볼 테니까 여기서 몸을 푸십시오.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거 쉽지 않습니다. 죄송해요. 이렇게 나갔죠. 죄송해요. 저도 몸이 상태가 지금 안 좋기 때문에 좀 옆방을 좀 알아보시죠. 아마 그럴걸요.
그렇게 얘기하면 그렇게 흔쾌히 내줄 사람은 아마 이 자리에도 글쎄 여기 있는 사람은 다 그럴 줄로 믿습니다. 아니, 안 그럴 줄로 믿습니까? 그럴 줄로 믿어요? 안 그럴 줄로 믿어요? 어떻게 제가 얘기를 해야 되죠? <laughs> 어쨌든 간에 그럴 줄이 됐든 안 그럴 줄이 됐든 그럴 줄로 믿습니다. <laughs> 나도 헷갈리니까. 선택은 여러분이요. 그러든지 말든지. 그만큼 그렇게 악했다 그 말이야. 그게 누구에게 가느냐? 자식에게 가는 거예요. 자식에게 가는 것입니다. 결국은 그 악한 그런 세대 속에서 누가 죽냐? 자식이 죽는 거예요. 거기 왔던 사람들의 자기는 따뜻한 방에서 잤을지 몰라요. 자기는 임산부가 왔을 때 죄송합니다. 저도 몸이 좀 안 좋네요. 저도 먼 길을 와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안 되겠네요. 했지만 누가 죽냐? 자기 자식이 죽. 심은 대로 다 거두는 것입니다. 금방 눈에 보이진 않지만 심은 대로 10년 후, 20년 후 내 후대라도 심은 대로 다 거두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잘해야 다음 후대에 내가 걷지 못해도 내 자식이 걷는 거예요. 오늘 이 예배 한 자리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래도 낮 예배하고 저녁 예배하고 비율이 크게 차이 나지 않습니다. 그런 교회가 사실은 흔치 않습니다. 교회가 커갈수록 100명 나오는 교회가 혹은 1000명 나오는 교회가 100명 나오는 교회에서 저녁 예배 30명 안 나옵니다. 1000명 나오는 교회 수요 예배 100명 안 나옵니다. 드문드문 앉아있고 새벽 예배는 11조라고 하더라고요. 10분의 1도 지금 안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이 이렇게 안 올 바에는 차라리 성도들 마음이나 편하게 해주자. 우리 새벽 예배 없앱니다. 그렇고 말죠. 이런 시대 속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저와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내가 똑똑하고 잘나고 내가 아무리 핑계거리가 있다 할지라도 오늘 내가 제대로 하지 못하면 결국 언젠가는 그것에 대한 열매가 나한테 결과가 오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 악한 시대 속에서 결국은 예수님 하나, 그 마리아 하나가 묵을 방이 그 넓은데 없었을까요? 있었다고 말이죠. 근데 모두가 다 멀리하는 그런 그 시대가 어떤 시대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고 지금 이 시대가 그렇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당시 예수님께서 이제 말구에서 나왔습니다. 거기 온 사람들은 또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저 목동, 그리고 멀리서 달 별을 보고 온 동방박사, 그리고 그 뒤에 안나라는 선지자를 비롯해서 몇 사람 극소수만 예수님의 탄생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두에 기도했듯이 지금 누가 예수를 찾습니까? 예수? 너나 가지세요? 이렇게 말합니다.
예수를 믿으라고 하면 지금도 전도자 한 장을 우리가 받습니다만 그들이 받는 마음이 얼마나 완악한지 몰라요. 그래도 받아가는 사람은 참 괜찮습니다. 어떤 날은 또 잘 받고 어떤 날은 또 되게 안 받고 그래요. 그것도 날씨 탓인지. 그만큼 지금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멀리하고 예수 믿는 것에 대해서 싫어하고 예수를 믿으면 어딘가 속박돼야 되고 예수를 믿으면 내가 가진 그 많은 것들을 희생해야 되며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하여서 불편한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만큼 결론은 뭐냐? 사람들이 많이 악해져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제 친구도 지금 저 부평 사는 그 친구도 수십 년 됐는데 교회에 오라고 그래도 언제 나중에 나 좀 술 끊으면 갈게, 담배 끊으면 갈게, 그리고 좀 더 내가 죄가 많아서 못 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 죄가 언제 씻어질지, 그 담배, 그 술을 언제 끊을지 모릅니다. 왜? 그 담배 하나 때문에 교회 못 오는 거예요. 그 술 한 잔 때문에 교회를 못 오는 거예요. 그 조금 자기가 가고 싶은데 가고 싶어서 못 가는 거예요. 자기가 하고 싶은 거 그거 놓지 못해서 교회를 못 오는 거예요. 그거를 영원한 생명과 바꾸는 그런 눈속임에 지금 쌓여있는 이런 시대입니다. 웬 은혜와 웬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영접한 것은 이건 복 중에 복인 것입니다. 예수를 알면 알수록 감사는 계속해서 넘쳐나게 마련인 것입니다. 야, 육신이 이게 끝이 아니구나. 100년이 끝이 아니지. 사람이 100년 살고 말이야. 제가 1년이면 한 10번씩 얘기하지 않습니까? 어머니 뱃속이 끝인지 알아요. 어린아이는 복중에 태아는 어린아이 그 뱃속이 끝인지 안다니까요. 그래서 어머니 뱃속에 나가면 큰일 나는지 알죠. 근데 안 나가면 죽는 거죠. 오늘 우리는 그 태중의 아이가 바깥 세상을 전혀 모르듯이 지금 우리 이 지구 안에서 사는 우리들은 저 영원한 천국을 전혀 모릅니다. 알 수가 없어요. 알지도 못하고 우리 지식과 우리 이 안에 뇌 구조가 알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없다라고 말하고 그저 어렴풋이 하나님 이 사람 속에 종교심이 조금 있기 때문에 어디로 돌아갈까 하고 그냥 제사만 지내줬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그냥 막연한 위안 속에서 그냥 아버지 돌아가셨네, 어머니 돌아가셨네 그럴 뿐이지 실질적으로 천국에 대하여 지옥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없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서 만드실 때 최고의 걸작품으로 만드셨어요. 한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이 아닙니다. 인간은 영원합니다. 잠깐 흙으로 만들었지만 그 안에 영혼은 영원한 거예요. 그 영혼의 고향이 어디냐? 하늘나라예요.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고 다시 주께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흙으로 지으신 다음에 그 안에 생기를 부어주는데 그 생기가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 안에서부터 왔어요. 그 생기가 어디로 가느냐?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비밀이죠. 그것을 아는 자들, 깨닫는 자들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들에게 말하고 복음을 가진 자들이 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그래도 듣는 이들은 와서 영원한 천국을 믿고 그리고 말씀을 믿으면서 아, 영원한 천국이 있구나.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 참 큰 복이구나. 이런 것들을 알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저와 여러분 긴 말씀 드리지 않습니다. 지금도 2000년 전의 시대나 똑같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예수를 맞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내가 불편하고 내가 힘들고 내가 좀 더 따뜻한 곳에 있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 우리들은 예수를 넣어줘야 됩니다. 예수를 계속해서 전해야 됩니다. 전도지 한 장, 죽어져가는 영혼들을 위하여서 그들을 교회로 나오게 해서 우리는 이런 존재가 아니다. 우리는 가치가 그런 가치가 아니다. 우리 인간은 그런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정말 열변을 토해서라도 그들에게 전파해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의 변화된 모습과 체험한 모습들을 그들에게 들려줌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영원한 천국에 함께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자, 오늘 7절에 보니까 맏아들을 낳아 강보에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이는 사관에 있을 것이 없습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고 헤롯 시대와 같은 그런 시대 속에서 지금도 주님을 받아들이는 곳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 축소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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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소해서 내 자신을 돌아볼 때 과연 내 속에 예수님이 몇 프로나 있는가? 내 속에 예수님이 몇 프로나 있는가? 이 한쪽 구석에 예수님을 밀어놓고 있지는 않은가? 이런 생각도 하면서 이번 성탄절을 잘 지내시고 그리고 송구영신 예배 정말 은혜 가운데 지내고 2024년도에는 오직 예수, 오직 예수로 내 안에 충만하여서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예수 그리스도만 철저하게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시대는 언제든지 악하다고 하지만 점점 점점 악해져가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통해서 한번 평정을 하시고 질병을 통해서 또 징계를 하시고 또 그리고 천재지변을 통해서 사람들을 깨우치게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도 순간이요, 조금 지나면 다시 하나님을 멀리하는 그런 우둔한 머리를 가지고 있는 우리들입니다. 하나님 이제 진짜 마지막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젠 더 이상도 없을 것 같습니다. 이때 우리가 예수 믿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철저하게 신앙생활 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면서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는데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2024년도는 나의 해, 우리 가정의 해, 우리 교회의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머리머리마다 안수하여 주옵소서. 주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셔서 아픈 것이 치료되길 원합니다.
약한 곳이 강해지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부분들이 채워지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새 힘이 생겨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서 더 변화되고 더 달라지고 위로부터 주시는 은사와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강건함을 입을지어다. 능력이 임할지어다. 치료함을 임할지어다. 위로부터 주시는 은사가 넘칠지어다. 권능이 있을지어다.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리스도의 가치를 분명하게 가질 수 있는 축복된 하나님의 자녀가 될지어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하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게 하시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가치를 절대 놓치지 않게 도우시고 사관이 없어서 예수님이 태어날 자리가 없었던 그 시대와 똑같은 이 시대에 우리 나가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내 안에 예수로 충만하게 채워지게 하옵소서. 이렇게 잠깐 기도하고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주의 성령으로 함께 하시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태어나실 때 여관이 없었다고 했습니다.